할렐루야. 오늘 눈 오는 새벽길 오시느라고 수고하셨는데 또 돌아가실 때도 또 실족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게 눈길 조심해서 보행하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예레미야 4장에서 이제 계속 이제 바벨로니아에서 멸망되어진 이 예루살렘 그 직후에 있어지는 참 말로 다 할 수 없는 참상, 어미가 자기 자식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현실로 닥쳐버린 그러한 이 피폐함 속에서 특별히 오늘 4장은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예루살렘이 과거에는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영화. 오늘 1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되어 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 것. 그러니까 과거의 상태를 여기서 뭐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금, 순금, 성소의 돌들로. 그러니까 이 금과 순금과 성소의 돌들은 최고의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최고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영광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과거에는 그처럼 최고의 가치, 최고의 영광, 최고의 행복을 누리던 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피폐해지고 참담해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비극적인 참상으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죠. 여기 이제 1차적으로는 순금 성소들의 돌들은 말 그대로 성전에 있는 금과 순금과 성전의 돌들, 뭐 성전을 이루었던 돌들을 이제 상징하는 것이고, 그것들이 뭐 변질되었다라고 하는 거, 응? 변질되었다. 뭐 여기서 말하는 이 빛을 잃고 변질되었다는 것은 불에 타서 이제 완전히 그을려버린 상태. 그리고 그 돌들이 어떻게 됐어요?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다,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이 성전 파괴를 의미하는 것. 성전 파괴는 거예요. 민족의 파괴죠. 그들에게 성전 파괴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라의 멸망의 기점은 뭐냐면 성전의 파괴였고, 다시 70년 만에 회복되어졌을 때 그 회복되어진 기점도 뭐예요? 성전의 회복이었던 것처럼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그들에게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죄를 짓고 우상 숭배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러한 헛짓거리를 하였지만, 그래서 자기들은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어쨌든 그런 어떤 이 라벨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이것은 그들 민족 전체에, 그래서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금, 순금, 성전의 돌들은 1차적인 것은 성전 건물을 얘기하지만, 그래 궁극적인 건 뭐예요? 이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과거의 영광, 금과 같이 순금과 같이 성전과 같이 최고의 영광과 최고의 거룩함을 가졌던 그런 존재들이 그 모든 걸 다 잃어버린 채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는, 정말 우리가 소위 그런 표현을 널브러졌다, 널브러졌다, 완전히 막 흩어져 있고 널브러져 있는 그런 이 전쟁을 치르고 난 다음에 그 전쟁터의 비참함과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러한 도륙과 살육과 이런 모습으로 전락되어진 이 상태를 이제 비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간이란 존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 아담의 고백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모든 만물 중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 인간은 최고의 가치, 아멘, 그런 존재였어요. 근데 그걸 다 잃어버렸어요. 상실해버렸어요. 왜요? 무엇 때문에? 죄 때문이죠. 죄. 여러분, 죄가 구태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죄의 그 어마어마한 그 죄의 능력이라면 좀 말이 좀 우습습니다만, 했던 그 죄로 인한 가져오는 그러한 것들. 죄는 뭡니까? 죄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셨던 최고의 존귀함과 영광을 훼손시켜버리고 우리의 삶을 수치스럽게, 우리 삶을 추하게 만드는 것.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마찬가지고, 어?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삶을 정말 수치스럽게 만들어버리고, 그죠? 우리의 삶을 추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죄는 질서를 파괴해요. 죄는 진리를 파괴하고요. 죄는 관계를 깨뜨리고, 죄는 우리의 영과 혼과 육신을 깨뜨리는 거예요. 망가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질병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는 질병이 없었습니다. 창조의 원형에는 질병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수많은 죄들, 우리가 코로나 왔을 때도 했던 얘기가 뭡니까? 왜 코로나가 발생했느냐? 이 인간이 침범하지 말아야 될 영역을 침범했기 때문에 코로나가 자기들이, 바이러스라는 것이 자기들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인간이 자기들에게 이제 자기들이 나와버리지, 자기들의 구역을 침범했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살기 위해서 인간에게 붙었다는 것이지. 그게 결국 이 모든 질병과 바이러스와 앞으로 이 마지막 때 일어날 모든 어떤 전염병의 창궐은 결국 어디서부터 오느냐? 죄성에서 오는 거예요. 인간의 탐욕, 조금 더 얻으려고, 조금 더 취하려고 인간의 정욕과 탐욕과 이기심에서 결국은 이런 바이러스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가 된 것이죠. 이게 뭡니까? 다 죄입니다. 죄는 육신을 망가뜨리고요, 우리의 정신을 망가뜨리고요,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켜 버리지 않았습니까? 이 수치스러운 모습을 오늘 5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 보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구걸하고 있다는 것이죠. 전에는 잘 차려진 밥상에서 하나님이 차려주신 정말 진수성찬에서 앉아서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공급받던 자들이 죄로 인하여서 거리거리에서 그리고 한 푼 주십시오 구걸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뒤에 보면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즉 이걸 공동번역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비단 옷이 아니면 몸에 걸치지도 않던 사람들이 쓰레기 더미에서 뒹구는 신세가 되었다. 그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정말 구더기와 같은 그러한 더럽고 음식 쓰레기와 같이 말이죠. 그런 쓰레기 같은 존재로 우리를 그렇게 전락시켜 버렸다는 이 사실, 우리가 소위 하는 말로 패가망신이죠. 패가망신, 패가망신. 이 죄의 결과이지요. 죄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로부터 사함을 받았고 죄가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죄와 우리가 정면으로 직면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는 인간은요, 날 때부터 죄인이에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닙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라고 하는 건 윤리 도덕적인 죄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옥에 가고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죄는 결국 그 윤리 도덕적인 죄가 아니라 뭐죠? 원죄라고 하는 사실. 그 원죄가 해결이 되어져야 윤리 도덕적인 죄까지도 같이 해결이 되는 건데, 윤리 도덕적인 죄를 안 짓고 뭐 법 잘 지키고 이것이 우리를 구원시키지 못하는 이유는 죄의 본질은 원죄이기 때문이죠. 원죄라는 게 뭐예요? 원죄는 우리가 태어난 다음에 짓는 죄들은 윤리 도덕적인 죄이지만 근본적으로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홍당무로 태어났기 때문에 붉은 것이지, 죄를 지어서 우리가 붉어지고 죄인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응? 그래요. 이 사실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세상의 종교나 세상의 윤리 도덕적인 죄하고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날 때부터 죄인이에요. 저 갓난아이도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짓는 거예요. 여러분 애들 보십시오. 아이들 자랄 때 보면 이런 어떤 예들이 참 많아요. 아이들이 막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 놀이터에 가서 놀죠. 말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근데 지가 놀이터에서 아이들하고 한참 놀고 들어와서 하는 말이 욕하잖아. 욕을 배우잖아요. 어디서 그렇게 욕을 배우는지요? 누가 욕을 가르쳤어요? 욕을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애들은 정상적인 말을 안 해. 그냥 냅둬버리면 얼마나 그렇게 욕을 아주 유창하게 잘하는지 몰라요. 이게 뭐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이에요. 뭐 성선설이니 성악설이니 그런 어떤 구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인간은 바로 그런 존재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용서받은 죄인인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지금도 예수를 믿지만 죄를 짓잖아요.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고요. 알게 모르게 죄 짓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을 행사하지 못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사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함을 받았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죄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지금도 죄가 있잖아요, 우리 안에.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잖아요. 사도 바울도 고민하잖아요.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겠는가? 이것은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난 다음에 한 고백이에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고백이고요. 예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고 목사고 선교사로 사역하면서 그가 고백했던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그죠? 죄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죄가 있단 말입니다. 죄가 없어진 게 아니라 뭐가 없어진 거냐면 정죄가 없어진 거예요. 정죄. 단죄가 없어진 거예요. 그게 로마서 8장 1절에 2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뭐가 없다? 정죄가 없는 거예요. 죄를 짓긴 지는데 뭐요? 죄에 대한 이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죄를 지었지만 그 죄의 모든 죄의 대가를 이미 예수께서 십자가에 해결해 주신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걸 믿고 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죠? 아, 그럼 나 아무렇게 막 죄 져도 괜찮네? 사실 원리적으로 맞아요. <laughs> 이제 그 어떤 죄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끊을 수 없고, 그 어떤 죄도 우리가 천국 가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은 다 해결이 됐단 말이죠. 믿으십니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나 죄 져도 되네? 아, 이제 막 죄 져도 뭐 상관없네? 원리적으로는 맞지만, 그러나 정말 예수를 믿게 되고 내 안에 성령이 오시면 그렇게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원리적으로는 굉장히 맞는 얘기입니다. 어떤 죄도 우리를 구원해서 취소시킬 수 없습니다. 살인죄든 뭐든 죄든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서 취소시킬 수는 없지만, 그래서 죄를 지어도 된다라는 논리가 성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laughs> 그렇게 못하지요. 그렇게 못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 것은 뭐냐면, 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가 짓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죄를 짓게 되어지는 이런 어떤 엄연한 현실 가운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용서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으로 살아가는 이 현실 가운데 죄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영혼을 또 훼손시키고 우리를 어떤 수치심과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아담이 하나님의 낯을 피했던 것처럼 지금도 죄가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죄를 짓게 될 때, 알면서 지은 죄, 모르면서 짓는 죄, 여러 가지 죄가 내 안에서 자행되어졌을 때 그로 인해서 우리가 겪어대는 비참함이, 수치심이 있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쨌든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이고 죄로부터 자유한 존재이고 또 정죄함으로부터 해방된 존재이지만, 그러나 끝까지 우리는 죄와 싸워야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일차적인 그리스도인의 어떤 삶의 경건이지요. 죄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마치 이런 겁니다. 자동차가 달리는데 기름이 떨어지면 못 가는 것처럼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 신앙과 삶의 원동력을 차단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도 그렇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런저런 죄가 있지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근데 그런 죄들이 삶으로 나타나고 마음으로 죄를 짓고 또 이렇게 행위로 죄를 지었을 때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건 뭐냐면 우리 원동력이 사라져. 추진력이 사라져. 주눅들어. 수치심이 드는 거예요. 그런 어떤 것들이 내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우리가 죄와 싸우는 일에는 주저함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말씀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랬어. 일단 우리가 이 죄와 싸우는 것, 우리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내게 정죄함이 없으니까 죄 져도 괜찮아, 아유 마음은 원효로되 육신은 약해, 그렇게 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추진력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추진력과 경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죄를 싸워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아니하였다라는 책망이 나와요. 여러분 마틴 루터 얘기 아시죠? 마틴 루터가 이제 수도원에 있을 때 그랬다고 하잖아요. 이제 성프란시스코인가요? 어쨌든간 성프란시스코가 그랬나요? 이게 혈기에 막 마음의 정욕이 올라오는 거야. 근데 마침 그 수도원에 뭐죠? 장미 정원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가시가 돋쳐 있는 장미 정원. 그래가지고 하도 이 마음의 정욕이 올라오니까 그냥 그 가시가 돋쳐 있는 장미 정원에 들어가서 몸을 그냥 뒹굴었다는 거예요. 온몸이 장미 가시에 찔려가지고 그렇게 자신을 피투성이로 만드는. 여러분 그런 태도를 가지라는 거예요. 괜히 막 그런 데가 뒹굴진 마시고요. 어쨌든 간 그렇게 우리가 죄와 싸우려고 하는 그런 어떤 그런 근성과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죠. 마가복음 9장 말씀에 보면 너희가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눈이 범죄하거든 눈을 빼버려라. 왜? 그런 눈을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는 그 눈 없이 손 없이 발 없이 가는 게 낫다. 그런 태도를 가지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 죄와 싸우려고 하는 이 근성을 절대로 우리가 그 긴장감을 놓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싸우려고 하지만 사실 10중 8구는 많이 지죠. 실패하죠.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다시 한번 예수 십자가의 보혈을 외쳐야 돼요.
아멘이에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외쳐야 돼요. 우리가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가장 먼저 보였던 반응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갔어. 피했어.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 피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잘못하면 눈을 피하잖아요. 서로 마음이 꺼리낌이 있으면 눈빛을, 이 눈동자를 마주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가 죄와 싸우되 사실 10중 8구 지는 경우들이 태반인데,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 예수 십자가를 붙잡아야 돼. 예수 보혈을 찬양해야 돼. 그리고 더 궁극적인 건 뭐냐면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야 돼. 아이가 집에서 죄를 짓고 어떻게 합니까? 잘못을 했어. 도망가면 안 되잖아. 회초리를 때리고 막 몽둥이를 때리는 엄마나 아버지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laughs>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구나 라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 있어지는 모든 죄들과 맞서 싸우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싸우다가 안 됐어요. 예, 열에 열을 쳐도 상관없습니다. 그때 십자가를 붙드시고 예수 보혈을 찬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셔서 이렇게 외치십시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10번 싸워 10번 패했지만 한 번이라도 제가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제게 능력을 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더 주님께 가까이 나와서 십자가의 보혈을 공로 의지하는 그런 맞서 싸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